아니 근데 어째 자꾸 반말이 돼?
아, 너도 은근슬쩍 반말하면서 무슨. 그리고 존대란 존경해서 받들어 대접한다는 뜻이야. 오강순 씨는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인가요?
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.
나와.
나와 나와. 아, 뭔 일하고 날파리구만.
아, 이젠 대놓고 보는 거야? 그렇게 멋있어?
야, 참말로 뒤져보네요. 예.
<coughs>
저 그래서 말인데 그 딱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요?
아, 뭐 그 정도로 원한다면야. 살짝만?
어메, 그냥 신기해본 거. <laughs>
칫솔?
아, 이것이 막 지 혼자 막 그냥 닦는 것 같더만 맞죠? 아, 요런 칫솔은 처음 본다게요.
한번 칫솔 뭐 바꿔줄게. 한번 써볼래?
참말이요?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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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아이고만.